우와. 아, 여기 수영장 여기 있구나. 너무 멋있다. 그랩 타고 알마로 와서 옷도 갈아입고 체크인을 먼저 했거든요.
어?
알마가 체크인이 조금 오래 걸린다고 해서 일찍 했는데 무료 업그레이드를 해줬습니다. <laughs> 근데 약간 미안하다는 느낌으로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킹으로 큰 걸로 예약을 했는데 어, king bed가 없어서 트윈으로밖에 안 되잖아.
아, 킹 베드가 없대?
여기에서 저기로 준 리셉션 근처에 있는 푸드코트로 왔어요. 오, 되게 약간 오빠 스타필드 푸드코트 같지 않아?
여기, 여기 쌀국수.
오, 너무 좋다. 쌀국수 먹고 밥인가 봐. 볶음밥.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지금 각각 다른 푸드코트에 가서 하나씩 시켜가지고 먹고 싶은 게 하나씩 다 따로 있어서 오빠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저거잖아. 모닝글로리랑.
근데 내가 생각한 맛이 아니네.
좀 더 현지의 맛이 있었으면 좋겠다.
어, 좀 떨어지지?
음, 맛있다. 푸드코트 뒤에 마트가 있어가지고 왔는데 진짜 별의별 거 다 팝니다. 선크림이랑 거의 뭐 한국에서 <laughs> 아무것도 안 챙겨와도 될 정도로 옷도 팔고 수영복도 팔고 모자도 팔고 신발도 팔고. 저희는 애기 모래놀이 장난감이랑 물이랑 사고 갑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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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재밌다.
<laughs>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laughs> 뭐야, 노래가 마음에 든 거야, 뭐야?
좋다는 건가? 뭐 약간 서부.
<laughs> 포크. 컨트리 음악. 이거 색깔 이쁘다.
응.
근데 이거 바르면은 우- 움직이면 안 될걸?
소대가야이.
버틸 수 있어? 웃겨. 너무 예쁘다.
Rest is beautiful.
Good.
오, 이거 봐요.
뭐가 많이 떨?
아, 진짜 멋있다. 아, 너무 예쁘다. 와.
와, 아니야. 오, 여기 엄마 아버지랑 같은 데 아닌가?
<laughs> 그거랑 비슷하지?
똑같네.
여긴가 봐.
어, five, six.
여기네, 여기 위에. 우와.
어.
다다다다다. 우와.
그것 좀 하지 마. 뭐, 따라서 적당히.
<laughs>
와우. 뭐야?
뭐야, 트윈 아니고 킹이네? 트윈으로 준다더니? <laughs> 어, 나 얼굴 왜 이래? 우와, 뭐야? 여보, 엄청 좋은데?
무슨 일이요? 저기 바로 수영장 있고 해변이고.
우와, 너무너무 좋은데?
오이?
바다가 바로 보이네.
무슨 일이야?
뭐야, 나는 <laughs>
아니 이런 걸로 어?
뭐, 어?
엄마, 하나도 있어. 어? 엄마 또 방. 엄마, 하나지 이쪽에도 있고 하나지 두 개나 있어.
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아니, 이걸로 업그레이드를 해주면 어떡해. <laughs>
뭐야? 엄마, 엄마.
와, 대박이다, 지원아.
여기 봐봐.
우와, 화장실이 지금 몇 개야?
봐봐. 엄마.
우와, 케이크가 두 개나 있어요.
우와, 아빠 한 개, 지원이 한 개?
어, 먹어볼까? 아, 그 위에 있는 거? 응. 초콜릿이야? 응. 맛있어?
맛있어? 지원아?
저 위에 있는 거 초콜릿이라서 무조건 맛있지. 저희 숙소는 여기 이 층이고 여기 해변이 요 바로 앞이어가지고 버기 안 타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웃기네. 해피 배 안 타려고 온갖 노력을 하고 가고 있는데 우선 목표는 모래놀이. 지원이가 너무 모래놀이를 하고 싶다고 했으니까 모래놀이 하고 수영도 좀 하고 할 예정입니다. 여기가 메인 풀인가 보다. 알마가 풀이 열두 개나 있대, 열두 개. 와, 너무 멋있다.
수영장도 가까우니까 너무 좋다.
어, 너무 예쁘다.
아니 그때는 바다가 이렇게 안 예뻤거든 여보?
그래? 그랬나?
어.
어, 너무 좋다, 여보. 와, 너무 예쁘다.
나 정말 뭐 다 들려.
그늘 있는 데다가.
되겠네.
어, 지원아, 여기서 놀자. 너무 예쁘다. 그 바람이 좀 많이 불긴 하네.
무겁지 않으세요?
무거워요.
여기로 부탁해요, 트럭 사장님. 여기로 부탁드립니다.
어, 모래, 모래 좀 다 닦아.
아빠 더블유가 아빠가 떴다가 도망가야 돼.
아빠 도망가? 바베큐 냄새가 왜 이렇게 좋냐?
아, 기다려.
그치?
엄마,
맛있는 냄새.
죄송합니다.
기다려. 잡아야. 엄마.
어, 잡아, 엄마. 근데 엄마 잡으면 <laughs> 앞으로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엄마.
엄마 쭉 잡아.
엄마, 아빠 나
지금 수영을 마치고 샤워를 하고 아틀란티스라는 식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목요일마다 뷔페를 한대요. 그래서 예약을 했는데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요. 널널한 것 같아요.
말도?
지금 날씨도 너무너무 시원하고 레스토랑도 너무 예뻐. 뷔페가 무엇이 나올지 궁금. 아, 저기에 다 열려있네.
우와.
와, 어, 지금 벌써 시작을 했구만.
아, 여기 창가 쪽에 낫지 않나?
과일도 진짜 많다. 대박. 이건 무슨 피시일까? 진짜 먹을 거 많다. 분위기 너무 좋지?
그런데 벌레가 하나도 안 붙어.
음, 진짜 벌레 없어. 너 확실히 버기가 좀 늦게 오긴 한다. 우와, 시원해. 저기 오빠 오징어 배든 무슨 배든 지금 배 뭐 잡고 있다, 그지?
이 정도 아니야?
어, 아빠 두 개, 엄마 두 개, 지원이 두 개.
아니, 너무 많아. 이거 우리 다 못 먹어.
너무 많아.
하나씩만 먹어.
내가 먹고 싶은 거 해줄 거야?
그래.
아빠는 이거 하나.
아니, 사지 나 내려놔.
왜 하나씩 자기가 원하는 거 사는 건데?
아니, 내가 하나씩 줄 거야.
엥?
내가 하나씩 줄 거야고.
아니야, 각자 원하는 거 하나씩이야.
무슨 소리야? 아빠는 이거 싫어.
이거 엄마 예쁠까?
아니야, 엄마는 안 원해.
<laughs> 예쁠까?
자기가 원하는 거 세 개 하려고.
어.
귀여워 죽겠네, 진짜.
어떻게 머리를
음.
나
재밌게 놀다 갑시다.
예! 나트랑 여행 화이팅! 십육 점 원래 십육 점 오 킬로그램였거든? 근데 더 줄었어. 너무 안 먹어가지고. 지원아, 잘 먹어야 돼. 응? 잘 먹어야 아빠처럼 어깨도 빠방, 키도 빠방, 힘 빡! 멋있는 남자가 되는 거야. 오케이? 지연이 천국이네, 여기.
꿀 안 달아?
너꿀 좋아해.
어때, 우리 놀러 오니까?
좋아.
좋아. 지연이 이거 먹을 거지?
아니?
이거 치, 저 쌀국수야, 쌀국수.
이거 딱 지연이 건가 본데?
나 이것도 안 먹는다고 했어.
이거 먹을까?
우와.
응. 엄청 맛있게 생겼지? 아, 귀여워.
엄마 찍어주고 있어?
<laughs>
엄마 다이아.
어, 놀지 못하겠는데, 지연이?
아니, 놀 수 있다. 가까워.
다리가 아프대, 자꾸.
가까우니까 놀 수 있다.
방에 들어가서 쉬어, 지연아.
아, 귀여워. 아, 이뻐. 와, 너무 예쁘다.
내일은 여기서 먹자, 알마가든.
엄마 여기, 엄마 여기야?
어, 어, 여기야, 여기. 다른 건물에 있는 오락실에 도착했습니다. 아, 시원하다. 구경 한번 갔다 와보겠어. 아, 여기 타코대도 있네.
음, 여기 영화 보는데. 플레이스테이션 있는데.
아, 플레이스테이션 있다고 했던 것 같아. 여기는 브이알 체험하는 거고. 어, 이거는 뭐 날아다니는 건가?
어?
<laughs> 슬라이드?
나 한번 해봐도 돼.
해봐.
한 번도 안 해봤어.
어, 여기 이런 것도 있네.
와, 이거 오토바이야?
어.
야, 이거 재밌겠다.
아빠, 우리 같이 타자.
근데 같이 타는 거 해. 같이 타는 거.
저거 해야 될 것 같아.
어.
우리 타고 같이 타자.
<laughs>
같이 해보자. 이거 끝나고.
어. 공룡 있는 거 하자.
너무 무서운 거 같은데?
아니야. 공룡 피해서 가는 거야. 피할 수 있어.
아니야.
어떻게 내가 뭐 움직이는 거야?
아니야. 그냥 체험만 하는 거 같아.
Hello, Earthlings, and welcome to Halo three. Today's tour will show you our planet's beautiful landscape, diverse wildlife, and
벌써 무서워? 아니야. 해봐. 이렇게 하면 안 무섭잖아. 하고 있다가 엄마 쳐다보면 돼. 무서우면.
Need to find a clearing so we can land and wait for a rescue ship.
공룡 있네, 공룡.
근데 나는 그냥 있는 거야.
그거 봐봐.
Watch yourself, Sheen.
Face painting도 있다. 얼굴에 그림 그리는 거. 에어로빅 이것도 재밌다. 수연아, 뭐뭐 만들었지 우리?
꽃도 만들었고, 어, 그림 그리는 것도 만들었고.
맞아, 색칠도 했지.
또 뭐야? 뭐야?
손에다가도 그림 그렸는데 손 어디 갔어? 손 다 지워졌어.
맞았어.
<laughs> 음, 좋아. 워터파크에 사람이 별로 없. 안전요원도 있고 썬베드도 조금인데 있긴 있거든요. 여기는 애들 노는 데가 있고 저쪽은 좀 성인들 노는 데인 것 같아요. 워터파크를 기대하고 왔는데 조금 아쉬운 것 같은데? 엄청 크진 않은 것 같아. 빠이빠이.
엄마, 물 맞을까봐 욕했는데.
아, 그래? <laughs> 물이 저기 계속 맞는 게 있구나.
어, 저거랑 뭐 이런 거랑.
너무 예쁘다.
아니, 우리 한번 가보려고.
둘이 같이 타도 되나?
지연이랑 같이 탈 수 있어.
저 슬라이드가 조금 낮은 게 있어서 되냐고 물어봤는데 백삼십이 넘어야지 된대요. With daddy여도 안 된대요. 와, 땡땡하다. <laughs> 뭐가 더 재밌어? 빨간색이야, 파란색이야?
어, 빨간색 물 떨어진다.
이게 더 재밌어? 물 떨어져, 맞아. 올라가봐.
와, 물개! 채물개! 채물개! 가보자. 에? 아, 빵쟁이 진짜. 아까 목욕할 때도 빵 굽히더니.
<laughs> 엄마 갔다.
우리 아시아나까지 걸어가 볼까? 산책할 겸.
아유, 다리 아픈데. 이거 너무, 이거 가방도 무겁다.
<laughs>
너 가방
어이없네.
목말릴까봐 이거 챙긴 거야.
그래.
그냥 오다가 있으면 탈까?
그래?
엄마 나 코코아 가지고 있어.
어, 코코넛.
여기 어디 가지?
다 먹어.
진짜.
아시아나.
아, thank you.
땡크.
결국에 타게 돼.
가만.
Thank you.
가만.
그래서 게임 거야.
맞아, 좋아. 어제랑 좀 비슷한데 이게 더 <laughs> 한국인 그거긴 하다. 오빠 지금 골, 골. 우와. 헉, 너무 좋은데? 이건 뭐야?
또 어묵, 아니, 어묵.
오. 진짜 어제보다 여기가 훨씬 더 좋은데?
지연이 이거 하나 골라봐줘.
아, 이렇게 주시는 건가 봐. 이거 봐, 이거, 이거가 진짜. <laughs>
어, 먹기가 불편해서 안 가져.
근데 머리만 떼면은 그렇게 큰 차이 없을 것 같아. 고기도 많이 먹어, 지연아. 이거, 이게 지연이가 먹고 싶다고 했던 거야. 리조트 블로그를 봤는데 이 코리안 비비큐가 있는데 자기는 이것만으로도 여기 오고 싶다고 막 그런 식으로 얘기했거든.
음.
그래서 아, 여기에 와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어제 그게 해산물 비비큐였잖아. 착각하고 오빠한테 얘기를 한 거야. 우리 입맛에는 이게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아.
딱히 먹을 만한 건 여기 더 많은 것 같은데?
그지? <laughs> 근데 오빠 얘는 먹는 게 이거고 <laughs> 화려는 해. 화려만 해. 맛있다. 기프트라고 해서 주신 케이크 최고. 어, 귀여워. 밤이 되니까 도마뱀이 있네.
도망갔다.
아, 도망갔어. 우리가 오니까 도망가 버렸어.
이것도?
응, 찍었어. 아침부터 저기 해변에서 놀고 있어. 보이지?
보여.
음.
근데 도마뱀 개구리도 잡아먹어?
어, 맞아. 큰 도마뱀은 개구리도 잡아먹어.
큰 도마뱀은 어 개구리도 잡아먹어.
맞아.
아, 덥다.
어이, 덥다.
여기 지금 사람이 너무 많은데? 주스, 시리얼. 와, 여기 초코분수도 있네. 여기가 인기 있는 이유가 있네. 치즈도 따로 있고, 김칫국.
여기는 샐러드랑 요거트. 여기가 확실히 먹을 게 훨씬 많구나.
없어서 구아바 주스가
어. 좀 정신이 없긴 했어. 옆에 있는 테이블 보니까 오늘따라 사람이 많다 얘기하더라. 어, 주말이어서. 돈 주고 하면 나무를 심을 수 있는데 옆에 이름을 새길 수 있더라고요, 푯말에다가. 이런 이벤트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언제 내게 뽑힐지 몰라, 내 푯말이. <laughs> 바닥 너무 뜨겁대. 귀여워. 아, 너무 좋다. 저기에 보트가 있어가지고 여기 안전요원한테 얘기했더니 여기서 결제하라고 해가지고 결제하러 갔더니 no children. 그래서 못 탔어요. <laughs> 바닥에서. <laughs> 아우 뜨거, 아우 뜨거, 아우 뜨거, 아우 뜨거. 신발 신어, 신발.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진짜 뜨거. <laughs> 진짜 뜨거.
이게 더 뜨거워.
신발 신어야 돼.
어.
<laughs> 결국에 크록스 신고 가는. <laughs> 귀여워. 아, 너무 예쁘다. 바다 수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원이 아기 상어를 끼고. 됐어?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고고! 얼마나 많이 잡았는지 보여줘.
우와.
진짜 많이 잡았지?
아빠, 나 내가 작은 거 버리지 말고 하나도 가지고 있어? 작은 거 버리지 마.
<laughs> 알겠다.
꼭 잡고 있어.
어, 여기다 잘 놔둘게.
됐어. 엄마 차 타고 가자.
아, 또 타고 또 있어.
잘가. 잘가. 이게 있으니까 아무도 마지막으로 이게 있으니까
아, thank you. 짜장면이랑 카츠 샌드위치인데 만 얼마?
만 팔천 원?
어.
엄마!
두 시니까 이거 먹고 이따가 또 밖에 나가서 뭐 먹으면 되겠다. 맛있어? 음, 맛있는데?
있으니까 아무도 없고 마지막으로 햇님이 피어왔다. 햇님?
네, 젖어가지고.
음.
지금 가방도 젖었어. 지금 다 말려다니고.
아, 귀여워. 꽉 잡아. 엄마 보여줘. <laughs> 귀여워. 요 씩씩하다, 채지영.
안 무서운데?
응? 안 무서워? 오, 엄마는 무서운데. <laughs> 표정 봐.
Thank you. Love you. 맞아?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육천 원? Thank you, sir. Is it spicy?
아, not spicy.
귀여워. 완전 애기 오징어야. 진짜 깨끗이 다 먹었네.
맥주 세 개네.
지원씨, 맛있었나요? 마트에 갈까요? 오빠 여기 한국일 걸로 예상됩니다.
아빠, 이거 내가 할게.
어, 지원이가 들어. 망고? 지금 망고 먹어봐.
어, 이거 아기상어도 있고.
귀엽다.
문 열어주세요.
네.
잠깐만, 내가 엄마가 열어주지 말고 내가 열어줄게요.
어? 어?
좋아요.
에, 귀여워. 발가락이 이렇게 밖으로 나오면 뜨겁지 않을까?
어,
아니, 안
바닥.
발,
뜨, 아니, 안 뜨거운데 발가락 나오는?
발가락을 좀 뒤로 빼.
진짜 웃긴다.
안 뜨거운데.
와, 날씨 너무 예뻐.
야, 날 되게 좋은데?
어, 이제 마지막 우리의 숙소, 마지막 모습이다. 안녕. 진짜 좋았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숙소였는데.
안녕.
우리 모벤픽으로 가요 해줘.
어, 만들 거야.
<laughs> 웰컴 드링크인가 봐.